오늘은 제가 명품 음식을 먹습니다. 아, 요게 뭐냐면요. 제가 맨날 집에서만 먹다 보니까 우리 고신 동상님이 저 영양실조 걸릴까 싶어서 가끔 한 달에 몇 번씩 이게, 이게 음식을 해다 주시기도 하고 또 이제 제가 워낙에 좋아하는 음식들을 사주시는데, 오늘은 제가 이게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 이게 뭐냐면 양평 해장국 같은 거, 이게 보이시죠? 선지 해장국 같은 거. 어? 양이나 제가 이거를 내장탕 비슷하게 그런데 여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엄청나게. 근데 이게 이쪽 지역에서는 아마 이게 이 집이 제일 잘할 거예요. 굉장히 값도 비싸고 아주 명품인데 <laughs> 이것도 제가 양을 많이 먹으니까 한, 한 번, 저는 하루에 한 끼 먹으니까 그냥 이 인분을 먹으니까 이 인분을 사다 주셔가지고, 아, 어제 네, <clears throat> 우리 또 고신동사님이 참 아무 저한테 어떤 저희 조건 없이 정말 순수하게 법정스님 말처럼 순수하게 남을 돕는 참 착하신 분이에요. 마음 선하시고 제가 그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을 하는데, 그냥 가끔 제가 혹시 뭐 안 먹고 이제 걱정되니까 이제 바쁘신데도 이분이 음식도 잘하셔요. 미역국을 진짜 맛있게 잘 끓여요. 미역국하고 미역국도 뭐 여러 가지 고기 넣기도 하고 해물 넣기도 하고 골고루 이게 잘 끓여주세요. 가끔. 그 다음에 하는 게 이제 비지찌개. 아주 비지찌개를 엄청 잘 끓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밑반찬들 뭐 김치도 잘 담그고 골고루 밑반찬도 잘 하시는데 바쁘신데도 가끔 그렇게 저를 이렇게 돌봐주십니다. 동생이신데도 항상 감사하죠. 참 이렇게 순수하게 저를 자기 하시니까 아무런 어떤 저격 조건 기대 없이 참 감사한 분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제가 이게, 이거 해장국 하다 보니까 가끔 오늘 문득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뭐냐면 제가 한 오래됐죠. 수십 년 전에 한 제가 양평 뭐 이천 여주 이쪽에 제가 가-, 잠시 유할 때가 있었습니다. 아, 유한다니까 참 또 그렇구나. 할비가 돼갖고 잠시 머무른 적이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거기 현지 어, 토박이 분들이 거기, 어, 맛집이라고 저를 데려다 주신 여러 군데 뭐 이천에 뭐 그 이포나루인데 천서리 막국수라든지 그 봉평 막국수라고 그러죠. 이천, 이천 가면 그 천서리 막국수로 이포나루 지나서 아주 유명한 막국수집이 있습니다. 거기부터 시작했고 뭐 여주나 이게 이천 여주 쌀이 워낙에 좋아서 밥이 좋습니다. 나물밥도 볶고 여러 가지 제가 이제 그런 이천 여주 쪽이 자기한 걸 많은데, 양평도 한번 데려다더니 양평 이게 해장국을 저기 내가 양평 신대 오리지널 양평 신대자고 거기는 고추 지금 다 안 이렇게 고추기름 이게 찍어 먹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오늘 고추기름만 안 하고 요렇게 요, 요렇게 해서 이제 제가 양장을 만들었습니다. 이게 초고추장하고 와사비하고 간장을 넣어서 이제 좀 이렇게 해서 해놨는데 찍어 먹으려고요. 근데 그래, 그래갖고 근데 실제로 이, 이 지금 이거 먹는 거는 양평은 거기가 시대 쪽이 양이 많아요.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저기 하고 그런데 양이 엄청 많아요. 엄청 이 건더기가. 근데 고급스러운 건 아마 이게 제가 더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갑자기 옛날 그쪽, 그쪽 지역 이천 여주 이쪽으로 그 맛집들이 많이 있거든요. 제가 요즘 맛집 영상을 많이 올려보다 보니까 갑자기 그 생각, 저도 올리다 보면 먹고 싶은 게 되게 많아요. 곤충도 보면. 그래서 맨날 그냥 찍으면서도 하루에 몇 번씩 제가 그냥 과자 부스러기라도 먹으면 간식 먹으면서 <laughs> 찍고 합니다. 자, 오늘 여담을 많이 드렸네요. 여러분도 여기 아유, 지금 딴 것에 산불 때문에 큰일입니다. 이게 잡히지가 뭐 하회마을, 지금 안동 하회마을까지 뭐 불이 번져갖고 뭐 세계 문화유산도 지금 타지 뭐 우려도 하는데, 아, 다치신 분도 뭐 여러 가지 사건 사고 많아서 참 걱정입니다. 그 외에도 뭐 사건 사고들이 참 많이 발생하죠. 뭐 싱크홀로 해갖고 막 저기 하는 것들 영상 보면 참 기가 막힙니다. 아유, 이런 다 그게 인재인지 어쩔 수 없는 적인지 모르지만 이번에 화, 산불 같은 거는 이게 실화가 많이 대부분 다 실화를 하네요. 그러니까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요즘 이제 봄에 논두렁 태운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절대 하지 말고, 뭐 산소 저기 벌초한다고 예초기에서 불꽃 태워갖고 막 요즘 워낙에 건조하니까 그런 거예요. 항상 뭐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시골에서 거주하시거나 또 뭐 자연인 해가 산속에 계시는 분들은 요즘 같은 데는 각별히 조심하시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두 모두 무더위 요 산불 하루빨리 진화돼서 더 이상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하시고 더 인명피해 난 일이 없도록 기원하고 또 기원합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무탈하시고, 어, 저녁들 만나게 되시고, 어, 그냥 편한 밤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만나게 되시고 건강해 보십시오.